안녕하세요. 해화당의 티타임입니다. 올해가 본인들의 띠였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올해는 사실 별로 재미가 없었다 그러세요. 음력으로 한 삼, 사월 달 지나면서부터 쥐띠분들의 기운이 많이 치고 올라가질 걸로 보여져요.
아, 쥐띠가 평균적으로.
음, 평균적으로. 음. 급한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행동이 빠르다고 볼 수 있지, 좋게 보면.
그쵸?
또 근데 어찌 보면 성급하다? 묵직하게 뭘 딱 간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항상 좀 바쁜 그런 게 많아요. 주변에 하나하나를 내가 좀 신경 써야 되고, 어, 내가 좀 컨트롤을 해야 되고, 야, 너는 맨날 뭐가 이렇게 바쁘냐? 뭐 이런 사람들? 어, 쥐띠분들 유력하죠.
쥐띠 디스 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아니에요.
<laughs> 쥐띠.
아, 쥐띠 좋은 띠예요.
아, 진짜 좋은 띠예요?
음. 스물여섯 되시는 분들은 그 시기가 자기의 진로라던가 이런 부분에 많이 고민들이 있으실 테고 그런 부분이 많이 결정지어지는 부분이신 건데, 내년에 쥐띠분들은 면접 같은 부분에 굉장히 유리하실 거예요. 사람과 사람의 대면 이런 부분에서 좀 기운이 좋으신 걸로 보여져요. 음.
키포인트로 우리 쥐띠분들이 면접을 갈 때 이런 색상의 옷, 옷에 포인트를 줘라.
음.
그런 분 행운의 색깔.
어. 어, 노랑.
노랑색.
음.
아, 노랑색.
왜냐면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어, 단색으로 옷을 물론 입으시겠지만 그 안에 그게 액세서리가 됐더라도 넥타이가 됐더라도 자그마한 부분이라도 그런 밝은 색에, 근데 지금 노랑으로 보여주세요. 어, 노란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시는 게 한 가지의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서른여덟 분들은 자기가 못 받았던 돈, 물린 돈 이런 부분이 좀 돌 것 같아요.
네. 어.
예를 들면 이게 미수금일 수도 있지. 꼭 빌려준 게 아니더라도 사업적이든 일적인 부분에서 그런 부분도 조금 융통이 돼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때로는 아니면 포기했던 그런 부분들의 금전이 좀 움직여지는 기운이 들어오세요.
좋네요.
음, 음.
또 근데 이 서른여덟이면은 결혼을 못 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결혼은 조금 약해요.
아이고. 쥐띠 디스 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아니에요.
<laughs> 쥐띠.
아, 쥐띠 좋은 띠예요.
아, 진짜 좋은 띠예요?
음. 아, 쉬운 분들은 사업하시는 분들 좀 많이 바빠지실 걸로 보여져요. 일단 문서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이 보이신다는 거는 그만큼의 계약이 있다거나 움직여진다는 뜻이겠죠. 근데 모든 것을 이 띠로만 판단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의 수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기회가 많이 생기니까 그럴 때 또 상담을 받아보시고 내가 신중하게 움직이셔야겠죠.
티타임을 한번 가지는 게 낫다.
그럼요. 티타임 좋은 거예요.
그쵸? <laughs>
근데 스타트보다는 준비를 알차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걸로 보여져요. 준비하는 것부터도 시작이거든요.
그쵸.
준비를 탄탄히 하셔서 오십 하나가 되셨을 때에 네, 그때. 예순둘 쥐띠분들은 내년에 약간 건강 쪽으로 조심을 하란 얘기를 하세요. 연세가 많은 나이는 아니잖아.
그쵸.
육십둘이 많은 나이는 아니신데 큰 병이다, 어떤 고질적인 질환이다라는 게 아니라 경미한 사고수라든지 그런 식으로 약간 치고 넘어가는 게 있으실 수 있어요. 음력으로 오, 유월 달 정도에.
네.
그때 조금 건강관리 유의해 주시면 다른 부분에서는 큰 문제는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운기적으로도 크게 벌리지는 않는 시기라고는 하나 그래도 내가 유지해 갈 수 있는 시기는 되실 거예요.
아, 참, 그게 좋은 거죠, 뭐.
음, 네네. 쥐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어, 오늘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여러분들 나이대별로 또 운세를 설명드렸지만 우리가 뭐라도 움직여야지 어떤 결과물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린 주의하실 부분들 조금씩 주의하셔서 신축년에는 올해 못다 하신 것들 잘 이루시길 바라고요. 더 힘찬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